혁명과 전쟁, 격동의 역사로 기억되는 세계 제일의 영토대국 러시아. 백오십여 민족이 어울려 살아가는 그곳엔 눈물 속에 아름다운 예술혼을 불태우는 그들이 있습니다. 강인한 생명력으로 혹독한 추위도 이겨내며 자연을 지키고 그 혜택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 눈처럼 차갑고 보드카처럼 뜨거운 나라, 유럽과 아시아가 만나는 곳, 러시아 우랄 지역으로 떠납니다.
А я иду, шагаю по Москве.
극동 지역에서 동부 유럽까지 넓게 펼쳐져 있는 나라 러시아는 국토의 크기가 한반도의 일흔일곱 배나 되는 거대한 연방국가입니다. 아홉 시간의 비행 끝에 도착한 도시는 러시아의 수도 모스크바. 그곳에서 다시 우랄의 대표 도시 예카테린부르크로 향합니다. 우랄 지역은 러시아 사람들에게도 잘 알려지지 않은 곳입니다. 러시아 사회와 문화를 연구한 저 역시 가보지 못했던 곳이라 여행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우랄 산맥을 끼고 있는 우랄 연방 광구는 유럽과 아시아의 경계에 위치해 있습니다. 본부인 예카테린부르크는 정치, 경제, 교통의 요충지로 우랄의 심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 연방 초대 대통령인 보리스 옐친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예카테린부르크는 십팔 세기 초 러시아가 시베리아로 진출하기에 세운 도시로 한때는 스베르들롭스크라 불리기도 했습니다. 역사가 깊지는 않지만 도시는 빠른 속도로 성장해 왔고 지금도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카테린부르크에서 처음으로 찾은 곳은 유럽 아시아 경계비입니다. 우랄이란 말은 돌로 이루어진 경계라는 뜻인데요. 바로 이 우랄 산맥을 중심으로 유럽 대륙과 아시아 대륙이 나뉘기 때문입니다. 선 하나를 두고 이곳은 아시아로 들어가는 입구이자 유럽으로 향하는 관문인 셈입니다.
야, 제가 이십 년 동안 러시아를 연구하면서 러시아의 동쪽 끝부터 러시아의 서쪽 끝까지 여러 도시를 다녔습니다만은 드디어 오늘에야 러시아의 중심, 유라시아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우랄 산맥을 경계로 유럽과 아시아로 나뉘게 된 것은 십팔 세기 러시아의 지리학자인 타티셰프의 연구 때문입니다. 그의 연구에 따르면 약 이천 킬로미터가량 뻗어있는 우랄 산맥의 동서를 비교했을 때 수자원의 원천과 식물의 분포가 달랐고 그것이 근거가 되어 유럽과 아시아로 나뉘게 된 것입니다. 러시아인들은 이 경계를 바다 라즈젤, 즉 분수령이라 부릅니다. 산에서 물이 흐르면 한쪽은 유럽으로 다른 한쪽은 아시아로 흘러간다는 뜻입니다. 남북으로 뻗어있는 우랄 산맥 곳곳에는 몇 개의 경계비들이 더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 모양도 각양각색입니다. 이곳은 여행자들뿐 아니라 인근에 사는 러시아인들도 자주 찾는 곳입니다. 특히 결혼식을 마친 신랑 신부가 기념 촬영을 위해 이곳을 들른다고 합니다. 십오 년 만에 앙코르 결혼식을 올렸다는 부부.
Все сюда ездят. Но у нас была когда свадьба, этого памятника не было. Решили сейчас заехать.
결혼식을 마치자마자 드레스 차림으로 이곳을 찾은 신랑 신부는 유럽 아시아 경계비를 찾은 의미가 조금 특별하다고 합니다.
Она туркменка, а он украинец.
А, можно спр... А, а,
Она родилась в Узбекистане.
а, Узбекистан. Как раз мы сегодня приехали.
Европа, Азия, да. Европа, Азия, это наша граница, да.
Да.
다양한 민족이 함께 어울려 사는 러시아에서는 흔한 일인데요. 유럽인과 아시아인의 만남, 유럽 아시아 경계비에서 가정의 행복한 출발을 기원해 봅니다. 영토가 두 대륙에 걸쳐 있는 나라 러시아. 때문에 러시아는 유럽과 아시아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유럽 아시아 경계비는 러시아인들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예까쩨린부르크 도심으로 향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교회를 두고 마흔의 마흔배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교회가 많다는 뜻인데요. 그 많은 교회 중에서 꼭 가봐야 하는 곳이 피의 성당입니다. 한때 국교였던 러시아 정교는 러시아 혁명 후 공산주의자들에게 박해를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도 대부분의 러시아인들에게 정교는 깊이 뿌리내려진 신앙입니다. 피의 성당은 이름처럼 눈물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마지막 황제였던 니콜라이 이 세와 황후, 네 명의 딸과 황태자까지 일가족 일곱 명이 처형당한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러시아 혁명 세력에 의해 폐위된 황제는 가족을 이끌고 우랄 지역으로 유배를 오게 됩니다. 하지만 천구백십팔 년 황제의 지지 세력이 그들을 구출하러 온다는 이야기에 황제와 일가족은 한 군인에 의해 이곳에서 죽음을 맞게 됩니다. 러시아 사람들은 니콜라이 이 세의 죽음을 가슴 아파하며 그를 섬깁니다.
Нет, просто так.
Зарплату получаете или
Просто так, да, вот кто сможет прийти, что-то помогает и все. Потому что вот эта часть земли, к сожалению, даже не принадлежит церкви. И вот здесь вот люди, которые